출발대 들어섭니다. 마지막으로 십 번 웨스턴건 정정희 기수와 함께 출발대 진입합니다. 곧 출발하겠습니다. 게이트 열리고 혼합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말들이 출발이 빨랐습니다. 십 번 웨스턴건과 십일 번 우승진리, 구 번 하남 엘도라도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사 번 남산 미남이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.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사 번 남산 미남이 선두를 잡습니다. 바깥쪽으로 구 번 하남 엘도라도가 이 위로 따라붙었고 삼 위는 십 번 웨스턴건, 그 바깥쪽으로 십일 번 우승진리가 사 위입니다. 안쪽에 이 번 메가스텝이 오 위, 육 위는 팔 번 글로벌 하트, 중하위권의 일 번 원더풀 로드와 삼 번 핵다이아, 바깥쪽 칠 번 에임 엠파이어가 뒤쫓습니다. 가장 뒤에 육 번 매니샤크와 오 번 나로마스타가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남산 미남과 바깥쪽 구 번 하남 엘도라도 두 마리의 격차 일마신차 반마신차 유지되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십 번 웨스턴건이 바깥쪽 삼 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안쪽에 사 번 남산 미남과의 격차를 좁힙니다. 그리고 안쪽에서는 이 번 메가스텝까지 도전해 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남산 미남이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만 안쪽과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일 번 원더풀 로드와 이 번 메가스텝입니다. 일 번 원더풀 로드, 이 번 메가스텝이 바깥쪽 사 번 남산 미남을 조금씩 따라잡으면서 안쪽에 선두는 앞말인 이 번 메가스텝입니다. 메가스텝을 다시 따라잡은 일 번 원더풀 로드입니다. 일 번 원더풀 로드와 안쪽 이 번 메가스텝, 바깥쪽에서 사 번 남산 미남이 삼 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원더풀 로드, 이 번 메가스텝, 사 번 남산 미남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안쪽 추입이 통했습니다. 일 번 원더풀 로드와 이 번 메가스텝, 기대를 모았던 사 번 남산 미남, 세 마리가 앞섰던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구경주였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. 일 번 원더풀 로드 조제로 기수였습니다. 이 번 메가스텝과 사 번 남산 미남, 십 번 웨스턴건은 사 위였고 삼 번 핵다이아가 오 위였습니다.